하나님의 언약을 반드시 성취하십니다. 유다왕 유다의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어, 내용은요, 이스라엘 왕 유다의 왕 그 아마샤의 아들 아사랴에 대해서 이야기가 되어 있습니다. 통치 초기에는 선지자였던 스가랴의 지도를 잘 받았는데요. 잘 받고 나서 스가랴가 죽고 나니까, 선지자가 죽고 나니까 바로 우상숭배를 해버립니다. 무슨 말이냐면 그 스가랴가 전했던 그 복음, 하나님 앞에 섰던 그 복음의 내용은 그냥 이론이었고요, 교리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도해 줄 수 없는, 지도해 주는 선지자 스가랴가 이렇게 죽으니까요. 그 이후에 내 생각대로, 내가 지금까지 품어왔던 체질대로 자, 당장에 이제 우상 숭배를 하게 됩니다. 이게 미자립 상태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미자립 상태였기 때문에 여호와 보시기에는 선한 것처럼 여호와 보실 때는 정직하게 행한 것 같지만 실제 내 안에 남겨져 있는 불신앙인 산당을 제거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이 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숭배하게 만들고요. 또 팔 절에서 구, 팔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내용은 북이스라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북이스라엘의 스가랴 왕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마찬가지로 왕이 된 지 육 개월 만에 어, 하야했습니다. 쫓겨났는데요. 하나, 뭐라 나오냐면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고, 하나님이 일으키셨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계속 소개되는 인물은 어, 그 왕, 왕들의 여러, 여로보암의 죄 이야기 하시면서요. 선지자 여호와, 여호야다의 지도를 잘 받았지만, 요아스가 잘 받았지만요, 여호야다가 죽고 나니까 또 다시 우상 숭배를 하도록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유다든 이스라엘이든 다 마찬가지였다는 거죠. 여호와 앞에 여호와가 보시기에 뭐 정직히 행하든 악을 행하든 간에 가장 중요한 산당이라고 하는 것을 제거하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 노예되고 포로될 수밖에 없는 일들이 반복됩니다. 그 이유가 뭐냐? 에후라고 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아합왕을 꺾고 아합왕을 무너뜨리고 에후라는 사람의 왕을 세웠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 에후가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왕인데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하나님을 향하도록, 복음에 의거하도록, 복음 앞에 무릎 꿇도록 하나님을 바라보게 해야 되는 왕인데요. 그 왕이 자꾸 아합왕이라고 하는 왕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숭배하게 이스라엘 민족을 몰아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에후가 그렇게 믿음이 있는 것도 아닌데도 하나님은 그 아합왕을 치시고 에후를 세웁니다. 근데 에후 역시 초대 종교개혁을 했던 에후 역시 그 산당을 제거하질 않아요.
그 불신앙의 씨앗을 남겨두는 겁니다. 자꾸 내 생각에 옳은 대로 행하고요, 하나님의 말씀에 의거하지 않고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하다 보니까 자꾸 불신앙을 남겨두는 거죠. 그래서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과연 이루시는데요, 여로보암이 그 산당을 만들었던 이유는 하나님을 숭배하기 위해서가 사실 아닙니다. 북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기 때문에, 원래는 하나였는데요, 지금 나라가 갈라졌기 때문에 북이스라엘에 있는 민족들이 유다로 예루살렘으로 예배를 드리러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배를 드리러 가다가 왔다 갔다 하기 힘드니까요, 유다에 정착을 해버려요. 그러니까 왕 생각에, 여로보암 생각에 이대로 가다가는 큰일 나겠다 싶어가지고 북이스라엘의 금송아지 두 마리를 만들어 놓고 굳이 예루살렘으로 가지 않고 여기 눈에 보이는 하나님을 의지하면 니네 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찬양하면 된다. 지역이 무슨 상관이냐, 거기 안 가도 된다 라고 했는데 그 금송아지가 결국 우상숭배를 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이 아닌 우상숭배하게 자꾸 이스라엘 민족을 몰아갑니다. 그게 문제거든요. 근데 그 죄를 그대로 사대까지도 계속 전달이 돼요. 뭐 여호와 앞에 정직하게 행하든 악하게 행하든 상관없이요, 계속 그 산당이 제거되지 않고 계속 흐릅니다. 무슨 말이냐? 처음 하나님 앞에 선택할 때 내 동기를 가지고 선택했던 그 작은 불신앙이요, 내 후대에게까지 삼, 사대 몇십 대까지 그것이 전달됩니다. 그래서 그 산당을 제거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말씀대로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이루시는데요. 십이 절에 보면 전부 하나님의 예언대로입니다. 예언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요, 성취하십니다. 누군가는 망하고 누군가는 문제가 생기고 누군가는 어려움이 생기고 누군가는 응답이 오고, 그 이유가 뭐냐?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뭐냐? 되고 안 되고가 아니라 내 마음이, 내가 예배를 드릴 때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내가 문제가 닥칠 때 어떤 태도를 보이냐는 것 같습니다. 목사님께서 뭐라 말씀하셨냐면 제발 부탁한다고 서밋, 서밋의 자리에 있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자녀에게는 문제와 어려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겁니다. 그 계획을 발견하는 모든 것을 기도로 연결할 수 있는, 언약을 붙잡고 기도로 연결할 수 있는 서밋의 축복을, 그 자리를 회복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속에서요, 어, 하나님께서 우리 강단에서 영적 서밋의 비밀을 알리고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왕이 되는데 사대까지만 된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 그대로 됩니다. 내가 믿음이 있건 믿음이 없건 그건 상관없어요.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언약의 성취 가운데 그 사대까지 왕이 된다고 하는 그 말씀 그대로 하나님이 이루어집니다. 자, 사, 세 번째로 보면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셨는데 믿음과 믿음과는 사실 상관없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시대를 보고 시대에 요구하시는, 성취하시는 계획과 흐름이 있습니다. 그 흐름 가운데 우리가 있으면 됩니다.
우리가 믿음이 있어서 축복을 받고 응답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 시대에 원하시는 건요, 복음을 깨닫고 그 복음이 생명으로 전달되는 것, 그래서 세계복음화하는 것, 하나님은 그 언약을 성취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 안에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말씀 붙잡고 그래서 사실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흐름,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알 수 있도록요. 그 언약의 흐름 속에 있길 바랍니다 라고 말씀하셨고요. 이것이 참된 응답과 역사의 시작입니다. 뭔가 문제가 해결되는 것 같지 않아도 그 언약의 흐름 가운데 있는 것이 응답입니다. 초대교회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던 사람들은 모이면 죽었고요. 모이면 자기의 직장에서 다, 다 잘렸고요. 내가 바라는, 우리가 바라는 모든 응답이 없었습니다. 거기 가면 오히려 문제투성입니다. 근데 초대교회 사람들은 그곳에 가야 했어요. 이유가 뭘까요? 이걸 본 겁니다. 언약의 흐름이라는 것이 뭔지, 진짜 응답이라는 것이 뭔지 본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을 전달하고 누리는 그 언약의 흐름 가운데 있다면 하나님은 언약대로 분명히 성취하시고 언약대로 축복하실 것입니다. 그래서요, 언약대로 성취하시고 언약의 증인으로 세우신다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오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나님의 뜻하시는 것, 오늘 혹시 내게 남겨져 있는 산당은 무엇인지, 혹시 내 후대들에게 이 산당이 전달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무엇인지 오늘 확인하시고 그 산당을 하나님 앞에 무릎 꿇으셔서 하나님 앞에 무너뜨리는 최고의 축복된 기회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은 말씀 그대로 반드시 이루시고 성취하십니다. 기도하실 텐데요. 어, 삼십팔 회 목사장로 기도회가 삼월 이십일 예원교회에 있습니다. <coughs> 유럽 선교 체코, 불가리아, 스위스 집회가 삼월 이십구일 목요일부터 사월 육일 금요일까지 있습니다. 하나님, 이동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혹시 길거든요, 꽤. 이 기간 동안 일주일 동안 하나님 성령의 충만함의 능력을 더하셔서 건강, 강건함 회복하게 해달라고, 복음에 올인하는 시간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시급한 기도 제목입니다. 연약한 성도님들, 천추영 권사님, 유선자 성도님, 신관식 성도님, 박재우 성도님, 하양승 성도님, 문제와 어려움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나의 산당을 발견하며 제거하며 말씀이 그대로 성취됨을 기억하는 언약의 흐름 속에 들어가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해 달라고 잠깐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